자, 두 번째 항목, 어, 이렇습니다. 신형 플랫폼을 통한 탄탄한 주행 기본기, 그러나 지나치게 노면을 많이 타는 하체. 이 쏘렌토가 이 현대기아차가 새롭게 개발한 삼 세대 플랫폼을 처음으로 에스유브이 세그먼트에서 적용한 첫 번째 수혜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평가를 하시기에, 어, 서스펜션이 굉장히 탄탄해서 주행 기본기가 이전과 비교해서 상당히 많이 좋아졌다. 어, 이런 평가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반면에 또 얻는 것이 있다면 또 잃는 것이 있겠죠. 어, 이렇게 주행 기본기, 탄탄한 서스펜션을 강조한 나머지 승차감은 조금 전작에 비해서 많이 떨어진다. 이런 평가들이 조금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한번 굽이길 주행을 통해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쏘렌토의 주행 성능, 제가 시승회 때도 느꼈지만은 현대기아차가 새롭게 개발한 삼 세대 플랫폼을 에스유브이 세그먼트에서 처음으로 적용한 이 수혜자라고 할 수 있는데요. 확실하게 이전 세대랑 비교를 해보고 또 지금 뭐 산타페 티엠이나 뭐 현대 팰리세이드 이런 이 세대 플랫폼을 쓰고 있는 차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거동이 확실하게 차분합니다. 일단 이 삼 세대 플랫폼의 무게중심 자체가 굉장히 낮게 깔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엔진의 위치도 상당히 내려갔다고 하고, 지금 저희가 타고 있는 운전석의 시트 포지션도 굉장히 낮은 편입니다. 그리고 무게중심이 이 플랫폼 자체의 무게중심이 낮아지다 보니까 서스펜션의 상하 움직임이 굉장히 좀 차분해졌습니다. 기존의 뭐 팰리세이드나 산타페 티엠 같은 경우를 몰아보면은 어, 저속에서 이 차체 위아래 움직임이 조금은 커서 이게 약간 좀 불쾌한 좀 움직임을 유발하고, 뭐 멀미라고까지 표현하는 거는 조금 오버겠지만, 어, 조금은 안정감을 해치는 그런 이유 중에 하나였거든요. 근데 지금 신형 쏘렌토 같은 경우는, 어, 무게중심도 낮고 그리고 서스펜션이 굉장히 좀 단단한 편입니다. 요거는 사실 좀 호불호가 갈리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많이 단단하고, 그래서 코너를 좀 과격한 속도로 진입을 했을 때도 이 서스펜션 바깥쪽을 좀 짓누르면서 단단하게 버티는 듯한 그런 느낌이 기존의 국산 에스유브이에서 느껴보지는 못했던 그런 기분이에요. BMW 느낌이 많이 난다.
음.
어, 그런 얘기들이 지금 신동민 기자뿐만 아니라 저도 그렇게 느꼈고, 또 여러 좀 동호회나 유튜브를 통한 뭐 실제 오너분들께서 이런 거를 많이 좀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이게 이유가 있었습니다. 어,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알버트 비어만 형님, 네, 그분이 이제 오시면서 어, 현대기아차의 주행 품질이 많이 올라왔고, 비어만님한테만 너무 시선이 쏠린 나머지 많은 분들이 간과하신 분, 분이 있는데, 파예즈 라만이라고 이천십칠 년에 어, 현대기아차가 데려온 인물입니다.
네.
이 사람이 어떤 분이냐면은 천구백팔십육 년에 비엠더블유에 입사를 해서 비엠더블유에서 삼십 년 동안 플랫폼을 만드는 그런 엔지니어의 최고봉, 자, 그런 인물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어떤 차를 만들었냐면은 BMW 뭐 X 시리즈, 엑스 파이브랑 엑스 식스, 그리고 뭐 칠 시리즈, 그리고 고성능 차인 M 시리즈, M 라인업을 그 모든 차들의 플랫폼을 주도적으로 이분을 통해서 개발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뭐 알버트 비어만하고 이 콤비를 이뤄서 정말 뭐 비엠더블유의 주행 품질을 담당을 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분을 이천십칠 년에 현대기아차가 영입을 하면서 플랫폼을 이제 개발을 하라고 이제 전권을 드렸겠죠. 그러면서 처음에는 어, 제네시스 라인업의 플랫폼 주행 품질에 관여를 하다가 어, 제가 알기로는 이 현대기아차의 삼 세대 플랫폼을 만들면서 예, 좀 주도적으로 참여를 하셨다고 합니다. 아, 그러면서 아무래도 비엠더블유에서 삼십 년 동안 플랫폼을 만드신 분이다 보니까 이 기아차에도 뭐랄까 이 BMW X 시리즈의 느낌이 많이 묻어나는 것 같아요. 서스펜션도 상당히 좀 하드한 편이고, 어, 코너에서 이 버티는 느낌이 기존의 국산 에스유브이에서는 느껴보지 못했던 그런 기분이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얻는 것이 있다면은 잃는 것도 있습니다. 승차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기존의 삼 세대 쏘렌토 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싼타페 티엠하고도 비교를 해봐도 승차감이 굉장히 좀 포근한 느낌이 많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 사 세대 쏘렌토 같은 경우는 승차감이 그렇게 좋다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서스펜션이 좀, 어, 주행 성능에 초점을 맞춰서 하드해지다 보니까 저속에서는 조금은 이 급에서는 필요 이상으로 도로의 정보가 이 운전자의 몸으로 많이 좀 전달이 되는 편입니다. 바퀴가 구르는 느낌도 많이 전달이 되고, 어, 그렇기 때문에 조금 나는 승차감, 포근한 승차감이 최우선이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굳이 에스유브이를 고집할 게 아니라면은 그냥 그랜저를 권해드리고 싶고요. 나는 이런 느낌이 괜찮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거든요. 특히 뭐 BMW 몰아보시는 분들 많이 아시겠지만은 그런 좀 탄탄한 서스펜션과 탄탄한 핸들링 이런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사 세대 쏘렌토를 굉장히 좀 만족스러워 하실 것 같습니다.
이 서스펜션이 강준기 기자는 딱딱하다고 말씀하셨는데요.
네.
제 생각에는 BMW X1과 비교했을 때는 크게 딱딱하지는 않은데, 어, 그래도 옛날 한국차 생각하면은 많이 단단해졌고, 물론 엑스원은 무게중심이 좀 많이 낮아요.
음. 음. 그죠. 음.
어, 에스유브이라기보다는 좀 높이를 높여놓은 왜건 느낌이긴 합니다.
네, 네.
그렇지만 근데 제가 지금 쏘렌토를 타봤을 때는 부드러우면서도 단단한 게 좀 느껴지네요.
음. 음.
그래서 BMW X1 기준으로는 이 단단함의 정도가 한 영 점 육에서 영 점 칠 정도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어. 음. 약간 좀 불쾌하지 않은 단단함.
네, 그죠.
음, 그런 느낌.
네.
너무 좀 단단해서 불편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은 좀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안 하셔도, 네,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자, 세 번째 항목. 어, 그냥 디젤 살까? 아니면 기다렸다가 하이브리드 살까? 지금 신형 쏘렌토가 나오면서 powertrain이 크게 두 가지로 나뉘었습니다. 어, 지금 저희가 타고 있는 모델 이 점 이 리터 디젤 터보하고 일 점 육 리터 가솔린 터보에다가 하이브리드 구동계를 조합한 그런 하이브리드 모델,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었었는데요. 어, 이런 분들이 있어요. 어, 나는 하이브리드 사고 싶은데 디젤을 사기에는 어, 뭔가 소음 진동도 좀 클 것 같고 연비도 좀 하이브리드보다 떨어질 것 같아. 구입을 좀 망설이시는 분들, 그리고 아, 그냥 조금 기다렸다가 하이브리드를 사는 게 좋을까, 요런 고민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실제 뭐 좀 고속도로나 이런 시내를 좀 달려보면서 이 디젤 엔진이 하이브리드하고 비교해서 경쟁력이 얼마나 되는지 그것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이 이 열 시트 아래에 무거운 배터리가 들어가다 보니까 특히 이 차체 하부에 별도의 보강 작업이 더 들어갔다고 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 하이브리드는 승차감이 이 디젤보다 훨씬 더 단단하다고 해요.
음,
그래서 일부는 너무 좀 지나치게 단단한 게 아닌가 이렇게 지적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보면은 제 생각에는 이 지금 쏘렌토 디젤의 승차감이 약간 마지노선인 것 같아요. 어, 나는 승차감이 차를 구매함에 있어서 가장 첫 번째 우선순위다, 그런 분이라고 하시면은 그냥 지금 나온 디젤을 구입하시는 거를 어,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디젤 엔진이 저희가 소음적인 부분에서만 말씀을 드렸는데 엔진이 되게 활기차요. 이 디씨티 변속기가 지금 계기판을 보시면은 확실하게 이 downshift 반응이 이 절도 있게 올라가는 거 보이시나요? 하나 올리면 바로바로 이렇게 반응해 줍니다. Upshift 반응은 생각보다 굼뜬 것 같은데 어, downshift 반응은 이렇게 탁탁 절도 있게 올라갑니다.
어,
디젤 엔진 기준으로는 삼천 알피엠 이상이 상당히 고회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차가 헐떡거리는 느낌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이 디젤 엔진 저는 아, 이게 너무 버리기 아까운 엔진인 것 같아요.